반갑습니다. 딜러와 거래하지 않는 시공점 오썸사운드 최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케이 파이브입니다. 저희 오썸사운드에선 제네시스와 수입차 등에 밀려 비교적 자주 입고가 되지 않는 케이 파이브라 매우 반가웠던 차량입니다. 정확한 도장 검수와 상태 파악을 위해 기본적인 세차 과정을 거친 후 검수에 임하였습니다. 세차 후 검수용 전용 라이트를 통해 도장 까짐과 스크래치, 홀로그램 등의 도장 상태를 면밀히 파악하고 음악 측정기상의 미크론 수치를 통해 재도장이나 무리한 광택으로 인한 복원 불가 도장 상태를 한 번 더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내 역시 명확한 조립 상태 파악을 위해 비닐을 일일이 들어가며 확인하는 것이 좋고, 가죽 시트와 스티어링 휠, 그리고 유리의 열선 등에 대한 점검도 놓치지 않는 매우 타이트한 검수가 진행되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B필러 high glossy parts에서 복원이 불가능한 긁힘 외엔 특별한 문제가 발견되지 않았는데요. 이 정도면 다소 양호한 수준으로 백 퍼센트 완벽한 신차는 없기에 제조사 측의 교체 문제 협의 후 인수 처리되었습니다. 금일 양산에 거주하시는 케이 파이브 차주님께서는 깐깐한 검수와 시공력을 이유로 저희 오썸사운드에 방문해 주셨고, 세계 최고 수준인 구십칠 점 육 퍼센트의 열 차단 성능과 시인성을 이유로 테라룩스 아이알 필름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높은 내구성과 스펙이 우수한 필름인 만큼 한번 시공 후 시공 불량 외엔 다시 시공될 일이 없기에 필름에 유입되는 이물질을 최소화하기 위해 에어미스트를 충분히 가동하였고, 우수한 차량 상태 보존을 위해 철저한 보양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철저한 보양 공정은 시공도구로 인한 가죽 시트 또는 대시보드의 손상을 막아주는 것뿐만 아니라 각종 전자장비의 시공액 유입을 막을 수 있어 저희 오썸사운드에서는 시공 기술만큼이나 보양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딜러와 거래하지 않는 오썸사운드는 썬팅 시공 기술에 매우 유명한 것이 특징인데요. 전 창문에 적용된 유리와 썬팅 필름의 끝선을 일치시키는 pico edge shaving은 오썸사운드의 전매 특허라고도 할 수 있으며, 시공액 유입에 충분히 대비한 만큼 썬팅 필름의 스크래치를 막을 수 있는 우레탄 squeegee를 통해 반복적인 시공액 제거가 진행됩니다. 다음은 유리막 코팅 시공 전 전처리 과정인데요. 일반 숍과 영업사원과 거래하는 업체에서는 유리막 코팅 전처리가 생략되고 있습니다만, 전처리 과정이 없는 유리막 코팅제 도포는 타월에 의한 swirl을 유발할 수 있고, 유리막 코팅제의 정확한 흡수, 부착을 방해하기에 폼세차와 탈지, 철분 제거, 유막 제거 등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시공에 소요되는 일본 브릴라 레드라인은 전처리가 완벽하다면 화학 반응을 통해 뿌옇게 흐려지며 정량 도포와 경화 시간 등을 준수하여 도장면에 흡착되는 고착량을 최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품의 warranty에 맞는 이 년 이상의 유지력을 고려한다면 약 이십 분간의 고착 시간을 거쳐 타월에 묻어나오는 실리카 피막량을 최소화하는 것이 브릴라 레드라인의 시공 핵심입니다.
유리발수 코팅과 타이어 코팅, 휠 코팅 등의 서비스 시공을 끝으로 일 박 이 일의 건조가 진행됩니다. 외부에 적용되는 피피에프 서비스에는 사이드 범퍼도 포함되는데요. 범퍼에 적용된 피피에프는 연석과 벌레 사체 산성도로부터 차량의 도장을 온전하게 보호하게 되고, 내부에 적용되는 디스플레이 보호 필름 역시 지문이나 스크래치가 남지 않도록 완벽히 보호하도록 부착되었습니다. 외부에서 썬팅 필름의 스크래치, 먼지 유입, 시인성 와해, 분두층 손상에 대한 면밀한 점검과 피피에프 및 유리막 코팅 시공에 대한 점검이 진행되고 전 창문 pico etching shaving의 완성도를 확인한 후 고객님께 차량이 최종 인도됩니다. 십이 년 보증, 내부 반사가 거의 없는 구십칠 퍼센트의 열차단 성능을 가진 테라룩스 아이알의 시공 빈도가 점차 늘어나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테라룩스 외에도 브이쿨, 루마포텍스, 레이노, 레인보우, 솔라가드 등 다양한 라인업이 구성된 만큼 확실한 퀄리티를 기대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딜러와 거래하지 않는 오썸 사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